안녕하세요. 김세희 원장입니다. 여배우들을 보면 얼굴 피부는 물론 바디 피부도 태어날 때부터 관리를 받은 것처럼 뽀얀 피부를 갖고 있잖아요. 아시겠지만 절대 꾸준한 관리 없이는 뽀얀 피부를 유지하기는 힘들겠죠. 그렇다면 과연 여배우들은 어떤 바디 시술을 많이 받을까요? 지금부터 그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여배우들이 많이 받는 바디 시술 일 위! 바로 팔꿈치 색소 치료를 꼽을 수 있겠는데요. 에이, 팔꿈치 색소까지 관리받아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의외로 여배우들은 팔꿈치 치료를 정말 많이 받습니다. 제가 이름을 밝힐 순 없지만 저희 피부과에서 정말 많은 여배우들이 오셨었어요. 팔꿈치는 다른 부위에 비해서 뼈와 관절이 튀어나와 있고 또 이것을 보호하기 위해서 피부가 상대적으로 두꺼운 편인데요. 다른 부위에 비해서 피지 분비가 상대적으로 적기 때문에 마찰과 자극으로 인해서 색소 침착이 생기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문제는 팔꿈치 색소 침착이 생겨버리면 마치 때가 낀 것처럼 더러워 보이고 청결하지 못해 보인다는 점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미지가 중요한 여배우들에게 팔꿈치 색소 관리는 필수랍니다. 이 위는 바로 겨드랑이 색소. 많은 분들이 예상하셨을 거예요. 제가 바디 색소 치료를 시작할 때부터 겨드랑이 색소 침착 고민으로 여배우들이 저희 피부과를 꾸준히 방문해 주셨는데요. 여배우들은 직업적 특성상 겨드랑이를 노출할 일이 많죠. 그래서 늘 겨드랑이를 관리 많이 하십니다. 겨드랑이는 구조상 접혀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십사 시간 기본적으로 크고 작은 마찰이 지속적으로 일어나고 땀샘이 풍부해서 땀도 많이 나는 부위죠. 그래서 대부분의 여배우들에게 레이저 제모는 기본이고 겨드랑이 땀을 방지하기 위해서 보톡스를 맞기도 합니다. 무엇보다 겨드랑이가 검게 변할 것 같다 싶으면 바로바로 치료를 받아주면 됩니다. 삼 위! 목색소가 있겠습니다. 여배우들도 의외로 목색소 고민이 되게 많으신데요. 우선 목색소는 보통 띠를 두른 듯하게 생기기 때문에 목에 때가 낀 것처럼 보일 수도 있고요. 또 목은 폴라티를 입지 않는 이상 계속 보여지는 부위잖아요. 또 여배우들은 업헤어 스타일도 많이 하시잖아요. 이때 목색소가 보이면 너무 밉겠죠. 그래서 목색소 역시 여배우들이 꾸준하게 관리하는 바디색소 부위입니다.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이러한 목색소는 단순히 색소가 아니고 더러운 목 증후군이라고 부르는 피부 질환일 수도 있기 때문에 색소 치료뿐 아니라 피부 질환 치료도 같이 진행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사 위! 등드름, 가드름으로 인한 색소입니다. 이 질환은 남자, 여자 배우에게 모두 고민인 부분인데요. 등과 가슴은 피지선이 많이 분포되어 있는데 반해서 피부 각질층이 두꺼워서 피지 배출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특히 등이나 가슴은 땀도 잘 차고 옷이나 머리카락 등으로 마찰이 일어나면서 여드름이 악화돼서 색소가 생기기도 하죠. 그리고 왜 등이나 가슴에 여드름이 나면 습관적으로 뜯으시는 분들도 있으시죠. 이러한 행위들이 등드름, 가드름, 색소 침착을 만드는 원인이 됩니다. 여배우들은 넥라인이나 등라인이 깊게 파인 의상을 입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러한 등드름, 가드름, 색소 침착도 역시 평소에 관리를 많이 하십니다. 또 남자 배우들은 드라마나 영화에서 노출신을 찍는 경우가 많잖아요. 이때는 근육 관리뿐만 아니라 가드름, 등드름, 색소 치료를 필수적으로 많이들 받으세요. 이러한 경우에는 레이저와 약물 치료를 병행해서 최대한 빠른 효과를 볼 수 있도록 해드리고 있죠. 그렇다면 연예인들은 바디 색소만 관리하느냐? 그건 또 아니죠. 마지막은 바로 튼살입니다. 남녀를 불문하고 배우들 중에는 작품이나 배역 때문에 급격하게 살을 찌우거나 살을 빼는 경우가 많잖아요. 물론 전담 피티 선생님이 철저하게 관리를 해주시겠지만 그럼에도 어쩔 수 없이 튼살이 생기실 수 있죠. 특히 하얀 튼살은 한번 생기면 자연적으로 없어지진 않습니다. 배우들은 대중 앞에 보여지는 직업을 가졌는데 무릎 앞뒤 같은 곳에 튼살이 생겼다면 얼마나 고민이겠어요. 그래서 튼살 치료로 피부과를 방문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아시겠지만 튼살의 경우에 잘못 치료하면 오히려 흰색 튼살이 더 눈에 띄는 경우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튼살 라인만을 선택적으로 치료해줘야 빠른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튼살 라인에 레이저와 약물 치료를 진행해서 최대한 빠른 효과를 부작용 없이 느낄 수 있도록 치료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티끌 하나 없는 바디 피부를 위해서 여배우들이 많이 받는 바디 관리 베스트 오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세상에 쉽게 되는 일이 정말 하나도 없죠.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 댓글 남겨주시고요. 지금까지 예쁜 피부 만드는 김세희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